본 말씀을 통해서 믿음 수호와 탈환, 믿음 수호와 탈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 신앙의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영적 싸움과도 같아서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야 되고 지켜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반드시 지키고 수호해야 될 대상이 바로 믿음이고, 만일 빼앗겼으면 즉각적으로 도로 찾아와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지켜야 되고 또한 탈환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믿음을 잘 지키고 또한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어떠한 전략과 행동으로 이 믿음을 수호할 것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게 되면 이 믿음을 잘 지켜내기 위해서는 믿음의 말이 필요합니다. 믿음의 말. 믿음의 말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는 대로 입술로 범죄치 아니할 것을 말하는 겁니다. 참소하는 사탄이 욥을 참소하면서 그가 순전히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다 이유가 있고 까닭이 있다. 그가 물질이 풍성하기 때문이고 하나님께서 자녀의 복을 주셨기 때문이고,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욥의 믿음을 테스트하시는데 그의 온 몸에 악창이 돋고 얼마나 가려웠으면 기와장으로 벅벅 긁어대고 있는 그런 장면을 보고 그의 아내는 말하기를 그냥 욕하고 죽어라. 하나님 욕하고 죽으시오. 그렇게 말할 때라도 어리석게 원망하지 않고 입술로 범죄치 않았다 그랬습니다. 10절에 보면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어리석은 여자 중 하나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치 아니하니라. 우리가 믿음을 잘 지켜내려면 우리 입단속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욥은 기가 막힌 상황을 당했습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물질이 다 사라졌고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였던 자녀들도 다 잃어버렸고 그의 곁에서 힘이 되고 의지가 되어 주어야 될 그의 아내마저도 그를 대적하는 자가 되었을 때 욥이 그 아내와 더불어 함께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핑계하거나 죄를 범하는 그러한 언어를 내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게 다 믿음의 말인 겁니다. 우리가 같은 상황을 만나더라도 어떤 사람은 세상의 기준을 따라서 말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믿음으로 말하기도 하는데 우리가 믿음을 빼앗기지 않고 잘 지켜내시려면 아무튼 말에 있어서 믿음의 말이 필요한 겁니다. 믿음의 말이라고 하는 것은 원망과 다툼과 거짓과 그런 것을 일체 섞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감사와 찬송으로 응답하는 것. 우리 이론상으로는 다들 잘 알고 계시는데 실전에 적용되게 되면 그렇지 못하다는 겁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대로, 귀에 들리는 대로 우리가 말하고 판단하기를 좋아해서 입술로 죄를 지을 때가 많다는 겁니다. 욥은 그의 지나친 환경 가운데서라도 하나님에 대해서 또 그와 함께하고 있는 그의 가족이나 아내에 대해서, 남은 사람은 아내밖에 없었는데 그에 대해서도 이 믿음의 입을 열어서 믿음을 잘 지켰습니다. 우리가 만일 욥과 같은 그런 상황에 처한 사람이 있을 때 어떠한 말을 해줘야 될까? 우리가 그 주변에 있는 사람으로서 어떤 말로 위로할 것이며 어떤 말로 조언해 줄 것인가? 다들 믿음이 있다라고 말하지만 말하는 것을 들어보게 되면 믿음 없는 그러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오랫동안 믿어왔고 신앙 지식이 있는 것이 보이는데 참 말하는 걸 들어보면 그에 미치지 못하는 참 안타까운 것이죠.
사람의 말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여러 가지 것들을 대변해 주는 겁니다. 그 사람의 또한 인격마저도 드러내는 것인데, 이제 우리가 모든 일의 가운데서 쉽게 원망하거나 분노하거나 믿음 없는 말을 하거나 하나님에 대해서 욕을 하거나, 욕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을 따라 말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다 믿음을 빼앗기는 일인 줄 알고 우리가 그런 것을 주의하여 믿음을 잘 지키고 도로 찾아오기 위해서는 우리 입술을 열어 죄를 발설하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인 줄 알고 그걸 또한 감사하며 원망치 않으며 믿음의 말로써 위로할 줄 있어야 됩니다. 이 믿음의 수호와 탈환을 위해서는 믿음으로 말하는 게 중요하고, 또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이 나오기 이전 믿음의 생각도 중요합니다. 말이라고 하는 것은 나온 것이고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 나오지 않은 것인데, 결국 말도 생각에서부터 나온 것이므로 우리가 믿음을 잘 지키고 도로 찾아내기 위해서는 생각부터도 믿음으로 다 바꿔놔야 됩니다. 똑같은 상황을 당해서 욥의 아내는 그 입술로 범죄를 하였고 욥은 입술로 범죄치 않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 생각 자체가 달랐다는 겁니다. 욥의 아내는 이러한 일들을 받아들일 수가 없고 하나님을 인정할 수 없어서 이러고도 당신이 하나님 순전히 지키겠느냐? 욕하고 죽으시오. 그의 믿음 없는 생각이 말로 드러난 것이고, 욥은 그 생각에서부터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셨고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하나님이 잘못하신 게 뭐가 있느냐? 하나님은 비난받으실 것도 없고 우리에게 욕을 먹으실 일도 없고 하나님 오직 경배받으실 하나님이라. 그러한 믿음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참 기가 막힌 상황 가운데서라도 입술로 범죄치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 10절을 다시 보시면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어리석은 여자 중 하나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치 아니하니라. 그가 입술로 범죄치 않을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생각 자체가 이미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무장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지? 그렇게 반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으니 재앙도 받지 않겠느냐? 이러한 믿음의 여유 있는 마음이 그로 하여금 입술로 범죄하는 것을 막아준 겁니다. 우리 믿는 자의 그 생각 자체가 깊고 넓어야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얼마나 인색하고 옹졸합니까? 하나님에 대해서도 그러하고 사람에 대해서도 그러하고 그 작은 것 하나 수용할 줄 모르고 받아들일 줄 모르고 좀 넓게 생각할 줄 모르고 그러니까 그런 것에서부터 반하고 공격하는 그러한 말과 행실이 나온다는 겁니다. 욥이 당한 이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그 어떠한 말로도 위로받기가 어렵고 그 어떠한 사람도 그 곁에서 마음을 진정시켜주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 속에, 그의 생각 속에 이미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신 것, 이건 마땅하고 감사한 일이고 또한 재앙을 주셨어도 이건 또한 마땅한 일일 수가 있고 이것 또한 감사한 것이다. 둘 다 양통으로 받았기 때문에 이러한 큰 시험 가운데서라도 믿음을 지켜낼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든 성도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을 때에도, 복을 주셨을 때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시고 또 그 반대의 상황이 벌어졌을 때라도 하나님께 내게 복을 주셨으니 이것을 주실 수도 있다. 그 넓은 믿음의 생각과 마음을 가지시고 절대로 믿음 빼앗기지 마시고 잘 지키며 빼앗겼더라도 도로 탈환하여 그 믿음의 생각으로 믿음의 말로 이 모든 시험들을 잘 이겨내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도 우리 여러 가지 사건과 여러 가지 일들을 당할 것이나 절대 믿음 빼앗기지 마시고 믿음의 생각, 믿음의 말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께 인정함을 받는 그러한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